제목: 세월을 물고 간 새. 시 박상희. 정신없이 흘려가는 세월. 점점 지쳐가는 나를 잃어버리고 내게 다가오는 건 허무한 망상뿐. 무심히 창밖을 보니 담 위엔 새 한 마리가 부산하게 움직이고 있다. 미쳐버린 것처럼 이리저리. 뭐가 그리 부산한 걸까? 좋아서 그럴까? 공포에 질려서 그럴까? 새 한 마리는 부산하게 움직이고 있다. 몇 시간이 흘렀을까? 부산하게 움직이던 새는 시계의 초침에 울음소리를 뒤로 한 채 담 위에서 후루루 날아오른다. 시원하게 날아오르는 새. 담 위에선 초조하게만 움직이더니 가거라, 저 푸른 하늘과 넓은 대지를 향해서 창 안에 지친 나의 세월도 함께 물고서 날아가거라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